그해 일곱째 달 스무 하룻날에 주님의 말씀이 학가이 예언자를 통하여 내렸다. 너는 스알티엘의 아들 즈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와 나머지 백성에게 말하여라. 너희 가운데 이 집의 옛 영화를 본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느냐. 지금은 이 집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너희 눈에도 있으나 마나 하지 않느냐. 그러나 즈룹바벨아, 이제 용기를 내어라. 주님의 말씀이다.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야, 용기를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용기를 내어라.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일을 하여라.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언약대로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에 머무를 터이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정녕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머지않아 나는 다시 하늘과 땅, 바다와 뭍을 뒤흔들리라. 내가 모든 민족들을 뒤흔들리니 모든 민족들의 보화가 이리 들어오리라. 그리하여 내가 이 집을 영광으로 가득 채우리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은도 나의 것, 금도 나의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이 집의 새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이곳에 평화를 주리라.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다리우스 제이 년 아홉째 달 스무나흔 날에 주님의 말씀이 학가이 예언자에게 내렸다. 만군의 주님이 말한다. 너는 사제들이 어떤 가르침을 내릴지 이렇게 물어보아라. 어떤 사람이 봉헌된 고기를 옷자락에 담아 가져가는데 그 옷자락이 빵이나 삶은 요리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다른 어떤 음식에 닿으면 그것들도 거룩해집니까? 그렇게 하자 사제들은 아닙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학가이가 다시 주검에 닿아서 부정하게 된 이가 이 모든 것 가운데 어느 것에라도 닿으면 그것이 부정하게 됩니까? 하고 물으니 사제들이 부정하게 됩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학가이가 말하였다. 내 앞에서는 이 백성도 그러하고 이 민족도 그러하다. 주님의 말씀이다. 그들의 손이 하는 일도 모두 그러하다. 그들이 거기에서 바치는 것들도 다 부정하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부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아라. 주님 성전에 돌을 쌓기 전에 너희가 하는 일들이 어떠하였느냐?
누가 스무 섬 더미에 가면 열 섬밖에 없고 쉰 동이를 푸려고 포도확에 가면 스무 동이밖에 없었다. 내가 마른병과 깜부기병과 우박으로 너희가 손으로 가꾼 모든 것을 쳤지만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이다. 오늘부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아라. 아홉째 달 스무나흔 날부터 주님의 성전의 기초를 놓은 날부터 생각해 보아라. 곧집에 씨앗이 없지 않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올리브나무에 열매가 없지 않느냐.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리리라. 그달 스무나흔 날에 주님의 말씀이 다시 학가이에게 내렸다. 너는 유다 총독 즈룹바벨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는 하늘과 땅을 뒤흔들리라. 나는 왕국들의 왕좌를 뒤엎고 민족들의 왕국의 권세를 없애버리리라. 또 병거와 거기에 탄 자들을 뒤엎으리라. 군마와 기병들은 서로 동료의 칼에 맞아 쓰러지리라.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그날에 스알티엘의 아들 나의 종 즈룹바벨아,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너를 받아들여 너를 인장반지처럼 만들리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기 때문이다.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